네, 됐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62번. 예, 없으면은
29번.
예?
29번. 아니,
아니, 그건 없습니다. 29번.
안 됩니다.
안 됩니다. 29번 없어요. 계속 불러주세요. 20동안.
28번. 28번. 자, 다주의. 나가리.
12번. 네, 12번.
12번.
네, 우리, 네, 현지 가수님.
자, 8번.
자, 아니, 확인하고 12번 맞나 한번 보겠습니다.
8번.
네, 12번. 네, 맞습니다. 12번 맞죠?
89번.
89번. 89번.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금가인 앞으로 계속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확하게 네.
두 분 MBC 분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 정확하게 13자만 말씀하시네. 하나도 안 틀렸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함께 계신 우리 금가인 발표 콘서트 앞으로 금가인 가수의 서쪽 하늘 우리 박수홍 작곡가님이 노래한 노래대 많이도 사랑해 주시고 현당 우리 가수님 오신다 해서 국내
네?
예.
최고의 우리 배텐서 여러분.
그러면요, 최고의 우리 무용단.
네.
잘 어울리셨어요.
그래요?
네.
아, 아마 뒤에서 무용이 잘 받쳐주니까 노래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여러분 우리 현당 가수 이렇게 현당에 왜 지었는지 압니까?
<laughs>
아, 현재 우리 당대 최고의 가수라서 바로 <laughs>
아, 정말 궁금했었어요. 여쭤보려고 그랬었는데.
그렇군요. 우리 최천희 씨는 왜 최천희로 지은 줄 아세요? <laughs> 예, 최고로 1,000만 명이 보는 앞에서도
왜요? 예. 예.
와.
1등을 할 수 있는.
이야, 여러분 이때 박수 한번 주셔야 되는데. 아니, 이렇게 즉석에서 이렇게 우리 저 멘트도 잘하시고 얼굴도 또 되시고 키도 크시고 이런 분 우리 국내에 거의 없죠.
<laughs> 예.
저 섭섭합니다.
예.
예.
저 섭섭합니다. 다정이.
가정이, 예.
옆에 다정이는
예. 다 모두 함께 반가워하는 노래. 그 다음에 또,
<laughs> 정,
정감이 가는 얼굴에.
이,
감사합니다.
또, 이 이상 더 바랄 게 없어요.
이.
박수 한번.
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역시
<laughs>
앞으로 우리 국내 가수 삼행시 선수권 대회가 있는데 나가시면 1위 할 것 같습니다.
대단하세요.
그죠?
깜짝 놀랐어요.
네, 우리 현당 우리 가수님은 뭐 정하나 준것이로 데뷔를 해서 태종대 밤 뭐 껄껄껄 등등 해서 요즘 많은 히트곡을 하고 있는데 벨스북을 통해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 부산 팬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하시죠.
예. 예, 정말 제 노래를 부산에서부터 히트가 되기 시작해요. 태종대의 밤, 껄껄껄, 그 다음에 정하나 준 것이 여자는 모르지. 요새 또 쉬엄쉬엄, 뭐 명동의 밤, 모든 노래들이 부산 팬들이 가장 노래를 예리하게 듣습니다. 그래서 제 노래, 좋은 노래를 다 알아봐 주세요.
요즘 시험시험이라는 이 노래가 방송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아주 엄청 뜨고 있죠. 예. 예.
유튜브 쳐보시면은 쉬엄쉬엄 현당 노래가 짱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제 노래는 방송을 많이 안 타도 히트가 되는 것 같아요. 팬들이 막 이렇게 입에서 입으로 좋다면서 입소문으로.
<laughs> 그렇습니다.
그 고마운 것 같습니다.
노래가 너무 좋고, 그리고 불러주신 우리 현당 씨가 정말 멋져요.
예.
미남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주인공인 우리 금가인 가수에게도 우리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오늘 보니까 우리 이제 박석홍 작곡가님께서 정말 본인의 독학으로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오늘 저 신곡 많이 발표하시고 또 금가인 씨도 저 새롭게.
네. 예.